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이 인공지능 육성과 도로, 항공, 철도 등 교통망 확대 등이 담긴 호남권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 정책총괄본부는 오늘 보도자료를 내고 호남이 민주주의의 성지를 넘어 디지털과 문화의 중심지로 도약하도록 광주는 에이아이 생태계 표준 도시로, 전남은 에이아이 농축산업 융복합지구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일팔 헌법 수록과 달빛철도 조기 착공, 국제공항 안전시설 확대와 서남해안 K섬 아트벨트 조성 등도 약속했습니다. 지난해 전남에서 문을 닫은 의료기관 수가 신규 개원 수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전남에서 폐업한 의료기관은 백네 곳으로 신규 개업한 의료기관보다 열 곳이 많았고 신규 기관 대비 폐업률도 전국에서 가장 높은 백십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처럼 폐업수가 더 많아 의료기관 수가 줄어든 곳은 전국에서 전남과 울산 단 두 곳입니다. 전라남도가 쌀값 안정 등을 위해서 오는 삼십일 일까지 지역 읍면 동사무소에서 하계 전략작물 직불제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논의 깨와 조사료 등 하계 전략작물을 영 점 일 헥타르 이상 재배한 농가로 이행 점검을 통과하면 일 헥타르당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는 팔월 칠일부터 나흘간 완도에서 펼쳐지는 제육 회 섬의 날 행사를 알릴 홍보대사 여섯 명이 새롭게 위촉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오늘 서울 정부청사에서 가수 하현우와 안성훈, 트리플 S, 요리사 오세득과 정지선, 배우 위하준 씨 등 모두 여섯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들은 행사 기간 현장을 직접 찾아 방문객과 소통하며 섬의 가치를 알리게 됩니다. 목포시가 지역의 매력을 알리기 위한 이천이십오 목포시 영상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 주제는 목포의 자연과 관광지, 먹거리 등 다채로운 매력을 담은 자유 형식의 영상으로 삼 분 이내 콘텐츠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다음 달 이십칠 일까지 이메일로 가능하며 총 다섯 편의 우수작을 선정해 최대 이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수상작은 목포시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 인재개발원은 내일 오후 한 시 이 층 다산홀에서 도민과 교육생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인재문화예술제를 개최합니다. 전남도 인재개발원은 다산인재아트홀 연중 운영과 힐링음악회 개최, 당구장과 풋살장 등 일반 시설을 도민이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개방하고 있습니다.
전남의 체육 유소년들이 김해에서 펼쳐지는 제오십사 회 전국 소년체전 사전 경기에서 다수의 메달을 획득하며 순조로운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남 선수단은 사전 경기로 치러진 육상 종목에서 이관왕에 오른 목포 하당중학교 김태빈 선수와 이 연패를 기록한 광양 백운중학교 이하은 선수 등의 활약으로 금메달 세 개와 은메달 한 개 등 모두 다섯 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목포 대양산단 입주업체인 주식회사 해농이 미국 뉴저지의 식품 유통사인 카네야마와 천만 달러 수출과 미국 시장 공동 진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미국 월마트 등 대형 유통망 진입과 전남 김해 글로벌 수출 확대 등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특히 해농이 생산하는 고품질의 마른 김과 조미김, 김밥김 등의 제품을 중심으로 천만 달러 규모의 납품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국내산 조사료를 안정적으로 생산 공급하기 위해서 올해 총 사업비 천사억 원을 들여서 축산농가와 조사료 경영체에 사일리지 제조 운송비와 조사료 기계 장비 구입 등을 지원합니다. 전남은 전국 조사료 재배 면적의 삼십육 퍼센트인 육만 헥타르를 재배하는 조사료 주산지로 양질의 조사료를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